네, 안녕하십니까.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이번 시간 대한전선에 대해서 분석해 볼 거고요. 이제 5포인트 넘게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18,000원대에서 등락을 보여주고 있는데, 불과 이틀 전에 5월 13일 월요일 최고가 18,900원을 한번 만들어줬죠. 52주 신고가를 돌파해줬고요. 지금 차트상의 모습은 정배열입니다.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전에는 좀 하락을 좀 찍었어요. 만원대 아래 부분까지 역배열, 이 데드 크로스가 나왔다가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차트상 강한 상승 수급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촬영 시간은 5월 16일 목요일 오후 1시 34분경이거든요. 현재 거래대금이 3,780억 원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또 이어가고 있습니다. 5월 13일 같은 경우에는 거래대금이 얼마 발생했냐? 1조 4천억. 자, 1조 4천억이 넘게 발생. 거진 1조 5천억이거든요. 큰 돈이 들어오면서 바닥 구간에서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 상승 장악형 캔들 때문에 앞으로 더 주가가 움직여 줄 거고, 단기적인 목표가를 바라봤을 때 2022년도 자 2만원대 갔었죠. 21,000원대까지 갔었는데 제가 바라보는 목표가 같은 경우 21,000원대까지는 충분히 돌파해주는 이 round figure 되는 가격 2만원대까지는 단기적으로 슈팅을 쏴주지 않을까로 내다보고 있는데, 자, 대한전선의 주가 전망과 언제 매수해서 언제 매도할 수 있는지 이 투자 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 나눠볼 거니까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우선 주가를 최근에 상승으로 좀 견인시켰던 요인이 바로 AI 투자 확대에 따른 이 구리값이 고공행진했죠. 그래서 전선 테마주가 상승 랠리 좀 이어가주고 있습니다. 오늘 특징주 기사가 또 올라온 게 뭐냐면 해외 수주 호조에 따른 상승분이 커지고 있다라는 내용인데, 관련 기사 간단하게 보면은 해외 신규 수주만 3천억 원, 목표가를 상향하겠다라고 NH 농협투자증권에서 보고서가 올라왔고요. 목표가가 14,000원에서 22,000원대로 상향했어요. 이 round figure 되는 가격 2만원대는 충분히 돌파할 수밖에 없는 근거가 올라왔고, 미국과 유럽에서 신규 수주가 늘고 있고 수급 불균형으로 인해 판매 가격 인상까지 이루어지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어요. 가격은 가격대로 오르고 수주는 수주대로 따면서 거기에 이제 구리 가격까지 고공행진하면서 이 트리플로 호재가 계속 들어오고 있죠. AI 수요의 구리값이 파죽지세가 발생해가지고 전선주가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리 선물이 1톤당 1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대원전선, 대한전선이 동반 상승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렇다면 지금 구간에서는 충분히 매수해 볼 수 있는 관점이 나왔고요. 매수한다고 하면은 저라면 이 중심선까지 내려왔을 때 한번 매수 포지션 잡아볼 것 같습니다. 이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왔습니다. 월요일날 상승을 한번 해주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죠. 자, 이 가격대 중심선이 16,700원 부근이거든요. 16,500원에서 16,700원 부근인데, 만약에 대한전선이 좀 깨고 내려왔다, 이 16,000원 부분까지 만약에 내려왔다면은 적극적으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통해서 물량을 좀 확보해 볼 수 있고요. 오늘 매수하셨거나 최근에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22,000원대까지 목표가 단기적으로 잡아가면서 빠르면 5월달 안으로 한번 터치하는 구간을 노려볼 수 있는 부분인데, 현재 시간 대비 이 투자자 매매 종합을 보면은 외국인 기관, 투자, 금융투자, 보험, 투신, 연기금 등 이 메이저급들이 물량을 좀 담아주고 있습니다. 결국엔 큰 손이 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대한전선은 단기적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것뿐만 아니라 좀 더 길게 가져가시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내용이고요. 주봉상 모습 봤을 때는 바닥 구간이 아직까지 바닥 구간이고 44,000원대까지 주가를 좀 끌어올렸던 모멘텀이 있었습니다. 지금 18,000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2배 이상 주가가 더 움직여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대한전선을 좀 중장기적으로 가져간다 하신 분들은 2만원까지는 러프하게 바라보시고요. 중심선 가격인 한 3만원 부분까지는 저항을 맞으면서도 움직여줄 수 있다. 올해 하반기까지는 충분히 들고 가볼 수밖에 없는 실적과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대한전선처럼 어차피 상승 랠리하는 종목들 일봉상 모습 봤을 때 이 진바닥을 다져내고 상승 랠리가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데드클로스에서 손절할 게 아니라 이런 종목들도 미리미리 발굴해서 수익을 볼 수 있어야겠죠. 실시간 무료방 같은 경우엔 구독자분들에게 좀 미리 알려드리는 경우도 있고요. 대한전선 같은 경우엔 5월 초에도 그렇고 전선주들이 좀 힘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단타로 대응해 보시라고 무료방에서도 알려드렸고 뭐 관련 기사들도 계속 올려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대한전선 관련해 가지고 궁금하신 부분 계실 경우엔 무료방 위에 보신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우리가 좀 미리미리 좀 대응하면서 매수를 하셨다면은 이제 고가권에서 안전하게 매도를 하는 거고, 매도를 하셨다면은 신규로 다시 물량을 담아볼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하겠죠. 세력들의 매집 시나리오에 따라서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여러분들 문자 주세요. 100% 무료니까 편한 마음으로 문자 주시면 무료방 안내도 같이 도움 드리면서 대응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들을 발굴할 수 있는, 미리미리 선별할 수 있는 매매 기법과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매수 신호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 나눠볼 건데요. 네, S바이오메딕스 종목의 차트를 잠시 켰고요. 자, 여러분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여줬죠. 자, 바닥 구간에서 5배가량 급등한 바이오 테마 종목입니다. 자, 임상실험 기대감에 주가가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여왔고요. 진바닥 구간에서 횡보를 마치고 상승이 나왔는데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래 구간에 화살표가 뜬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도 화살표가 떴는데 이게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황금 신호예요. 이 황금 신호를 통해서 종목을 선별하고요. 재료와 수급을 확인해서 매매를 진행합니다. 마우스 딱 갖다 대면 3월 26일자에 황금 신호라고 가격까지 뜨죠. 11,130. 자, 매수가까지 정확히 뜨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영상 시청해주고 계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체로 문자 발송 한번 해드리고요. 매수가 직접 잡아드렸는데요. 당시에 장문 전송 내역 보면은 S바이오메딕스에 대해서 구독자 이벤트 종목으로 3월 26일날 추천이 나갔고요. 종목명 S바이오메딕스 12,000원 부근 목표가 1차, 2차 잡아놨습니다. 재료 및 투자 전략도 세 줄로 깔끔하게 요약했고요. 실시간 대응 및 매도 신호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동일한 번호죠. 5925에 6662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 남기셨던 분들, 숫자 1번 남기셨던 분들에게 이렇게 단체 문자 발송해드렸어요. 뭐 따로 비용 나가는 것도 없고 무료로 구독자 이벤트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숫자 1번 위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시청하실 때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바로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가서 자, 추천일 대비 엄청난 상승 랠리가 나왔죠. 바로 이날 수익 구간에서 제가 홀딩하시라 말씀드리면서 영상까지 직접 올려드렸는데요. 황금주 분석TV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직접 검색 가능하신데, 당시에 4월 12일부터 영상 올려드리면서 앞으로 폭발적인 상승 추세가 나온다, 신고가 나옵니다 라면서 대응 전략을 계속 올려드렸어요. 올려드리면서 홀딩하시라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고요. 최근에까지도 영상에 계속 올려드렸었는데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제가 실제로 영상을 찍어드리는 건지 추천할 때 보유 의견 드리는 건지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자세한 내용은 이제 문자로도 직접 알려드리고 있지만 다른 분들도 이제 참고하시러 영상에도 직접 올려드리다 보니까 자, 상승 파동에서 정확하게 보유하면서 보다 안정감 있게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추천일 이후에 영상을 찍어드렸던 날짜가 바로 이날이에요. 자, 이날 4월 12일. 자, 이날도 상승폭을 키워냈죠. 영상 찍어드리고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이후에도 계속 상승을 달려줬습니다. 자, 2배 넘게 상승률을 달려줬고요. 추천일 대비 4배 이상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다음 후속 종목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계신데, 자, 후속 종목도 나갈 겁니다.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잘 잡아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내고 있고, 영상뿐만 아니라 실시간 구독자방에서도 소통 진행하면서 관련 시황 내용을 좀 빠르게 먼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섹터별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시황 정보와 단타 유력한 종목들도 무료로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보시는 번호로 편하게 숫자 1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1번 남겨주시면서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되고요. S바이오처럼 이렇게 강한 상승 랠리를 주는 종목들, 자, 밑바닥부터 상승 랠리가 나오죠. 그때까지 안전하게 보유할 수 있도록 대응 문자 알려드리고 무료방에서 소통 드리기 때문에 편하게 보유하시면서 고가 부분에서 exit할 수 있는 전략이에요. 확실한 수익을 보면서 매도까지 깔끔하게 진행하는 겁니다. 매수는 솔직히 돈만 있으면 누구나 하죠. 그리고 내가 사고 나서 주가가 떨어지면 이거 왜 떨어지는지 알아야 되고, 자, 주가가 오른다면 언제까지 오를지 미리 대응을 해야 된다. 자, 거기에 대해서 예상치를 좀 분석해서 직접 좀 알려드리고 있고요. 종목이 상승할 때는 대부분 수급이 굉장히 좋거나, 자, 세력들이 주가를 바닥에서 매집시켜놓고 끌어올립니다. 자, 우리도 이렇게 밑바닥에 있는 종목을 잘 잡아가지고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잔파도에 흔들리지 않고 우량한 종목으로 확실하게 2배, 3배 무난하게 수익을 여러분들도 직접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면서 정말 저런 종목을 주는 게 맞는가 의심스럽다면 위에 보신 번호로 숫자 1번 한번 남겨보시고 제가 직접 종목 드릴 건데 종목 받아보시고 정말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눈으로 직접 검증해 보시고 수익이 난다 하시면 한 주라도 매매해 보시면 됩니다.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편하게 참고하시면서 투자하실 때 도움 되실 겁니다. 우리가 주식 매매할 때 뭐 하루 이틀 하거나 뭐 1, 2% 수익 보고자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자, 더 큰 수익률, 100%가 넘는 수익률, 내 계좌에 0이 하나 더 붙는, 자, 원금 사이즈를 늘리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 건데 현실은 녹록치 않아요. 막상 내가 매매하면은 종목이 막 떨어지는 것도 있고 시원하게 오를 것 같아서 매도했더니 더 오른다든지 보유할 타이밍을 제대로 못 잡고 신규로 진입해야 되는데 진입을 못 한다든지 타점 잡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잘 오르던 종목도 갑자기 이유 없이 떨어져서 결국엔 손실로 전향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지금부터는 순환매 전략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좀 극대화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 순환매 전략이란, 자, 단기에 급등한 종목을 단기간에 수익을 좀 가져가는 거고요. 보유기간은 짧게 잡는 거예요. 한 달 정도 전후로 해서 여유 있게 매매하면서 수익을 가져가는 거고요. 그리고 수익 난 금액으로 또 다른 종목으로 재투자해 가서 복리로 수익을 쌓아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같은 시장에 얼마든지 상승한 종목을 또 새롭게 잡을 수 있으니까 다음 종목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제대로 된 수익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